얘기하면 안 되나? 그 친구들, 그거 닮았네. 명. 으이씨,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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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Open the door, open the door. 라이즈 오브 인새너티 라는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정신과 의사야. 정신과 의사인데 인간 내면의 가장 어두운 부분을 이제 탐험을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영어 훈수 부탁드려요, 여러분. 괜찮지 않았어? 발음? 라이즈 오브 인새너티. 자, 그러면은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새로 하기. 경고! 이 게임은 급작스럽게 긴장감을 가중시키며 무서운 장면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심장이 약하거나 가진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게임을 이용을 자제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뭐 살짝 그런 내용이었겠죠? 잡기 왼쪽 버튼 넘어가기.
Keep calm.
번호 Relax.
Relax. And calm down.
마음을 진정시키세요.
Calm all your senses.
그리고 당신의 모든 생각을 비우십시오.
My name is Dr.
제 이름은 스티븐 도렐 의사입니다.
Stephen Dunn. Have while watching, and you saw anything worrying.
영상물이 끝난 뒤 시청하는 동안 무슨 감정이 들었는지 그리고 우려스러운 무언가가 떠오른 것은 없었는지 얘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우! 자, 이제 게임 시작입니다. 환자 에드워드. 1번 예비면담하기, 2번 초기 진단하기, 3번 새로운 치료법 테스트하기, 4번 결과 기다리기. 그래픽은 나쁘지 않아요. 한 가족에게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엄마와 아이는 살해되었고 범인은 도웰 부인에게. 부인께서 저에게 정원의 한 부분을 자유롭게 꾸밀 수 있도록 한 것을 상기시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주변을 모두 흰 양귀비로 에워쌌습니다. 양귀비가 마약 아니야? 학생 이름 테오도르 도엘, 영어 B, 수학 A, 과학 A, 체육 B, 윤리 A, 부모 서명란 수잔 도엘.
Honey, please turn off the TV.
오!
It's gonna be stormy.
TV 꺼달라고요? 네! TV 껐습니다! 바깥쪽. 아, 아까 그 탁자에 있던 거.
Am I talking with Dr.
스티븐 도엘 의사 통화하실 수 있겠습니까?
Stephen Doyle?
아, 이러고 다음으로 넘어가는 거야? 오. 근데 이제 올라가 볼까요? 1층? 아, 엘리베이터 얼마나 오래됐길래! 왜 0층으로 가죠? 와, 야, 엘리베이터 무서워서 어떻게 타냐? 잠깐만. 응? 어허. 토! 아, 얘기하면 안 되나? 그 친구들, 그거 닮았네. 그녀의 마음을 여는 열쇠는 당신의 여행이 시작된 장소에 있습니다. 야, 잠깐만. 아니, 이거 힌트가 있었어? 어! Get up the way, get up the way. 아. 오! 6번 시력검사실을 확인하십시오. 야, 재밌네. 여기 있나? 얼마나 더... 와이! 야, 번호를 주고 퀴즈라도 줘야 될 거 아니야. 퀴즈라도. 629? 629. 100%야. 629. 9. 예!
꼭 그렇게 문을 세게 닫아야 돼? 영안실인데? 불일치? Hello? 으이씨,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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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Open the door, open the door. 아, 제가 지금 새인가요? 이런 건 아주 easy하죠. 그냥 마우스만 잘 돌려서. 오, 백색 라이트.
Honey, gain control over him, please.
여보, 그를 제어할 수 있어. 제발.